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꼴통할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 자갈치 시장 선지국밥 한 그릇 물어 왔습니다. 자, 여기 아이구야, 여기 선지국밥입니다. 선지국밥 육천 원에. 요거는 돼지껍데기지. 아, 요거는 돼지껍데기입니다. 자, 오늘 예, 날이 진짜 덥습니다. 오늘 막 날 엄청 더운데 뜨뜻하게 막 이열치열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안에 밥하고 다 들어있답니다. 다 들어있고 이게 육천 원짜리입니다. 예, 맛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갈치 시장에 요 무슨 선지고 포차 일 번가 해가지고, 예, 이름이 포차 일 번가입니까?
뭐 하는데? 뭐 나가려고?
아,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그거는 찍지 마시고.
예. 아니, 요거만 찍은데 사실 얼굴 안 나왔는데.
예, 그러니까는 그거 그거만 찍.
그러니까요. 아, 얼굴, 얼굴 나오면 안 된다 이 말 아닙니까? 이렇게 얼굴 안 나옵니다. 얼굴도 예쁘시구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예, 일단 맛 한번 보겠습니다.
잡 잡수는 것만 아니.
예, 예. 자, 맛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 위에 양념 다 섞어 있어.
예.
양념 다 섞어 있어.
음.
매운 매운 게 매운
예, 맛있네. 아, 또 매운 양념은 따로 또, 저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운 양념을 따로 또 드립니다. 상당히 매콤하게 그래요. 아따, 맛있네. 예. 시원하면서 얼큰하면서 국물이 아주 깊습니다. 저 다른 시장에 가서 먹는 그런 선지국하고는 조금 차원이 살짝 틀리네요. 국물이 굉장히 깊어요. 진합니다. 아, 이게 너무 맛있어서 밥을 좀 한 숟가락 좀 더 달라니까 이모니 아, 흔쾌하게 또 주신다네. 예, 여기, 예. 아, 고맙습니다. 예. 하, 예, 국물도 좀 더 주세요.
국물은 됐어요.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이 집 국물이 어떤 맛이냐면은 곰국 있죠. 이 표현이 좀 이상한가 모르겠는데 진합니다. 엄청 진하면서도 담백하면서 깔끔해요. 예. 다음에 와서 먹어보세요. 먹어보고 이야기를 하시다. 이거 먹어 드시보고 와서 저한테 댓글 달아보이소. 예, 농담 진짜 아니고 이게 진해요. 엄청 사골 곰국처럼 국물도 진하면서도 개운하고, 예, 입에 뒤에 남는 게 없습니다.
토란 하나 사고.
아, 또, 또 깜빡했습니다. 쫙 다 먹고 다 찍어야 된다. 진짜 맛있게 다 먹고 이제 요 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그릇에다 물 마십니다. 성격이 그 설거지하는 개념으로. 아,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 이 집에는 또 한번 더 와야 되겠습니다. 자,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꼭 한번 와보세요. 국물이 맛있습니다. 국물이. 감사합니다.